야, 이거 나 미수 좀 써도 되나? 미수 쓰고 갚을게 이거. 와, 오늘 spec up 할 거 개많네. 패키지가 미친듯이 해자였네 오늘. 와, 뽑기권도 개많이 나왔다. 이거 하나 나왔다. 신화합성. 오케이, 금주사이 개꿀. 일단 사역마 이거 있는 거부터만 일단 뽑아봅시다. 요즘에 레이븐 방송이 거의 없죠. 이 스트리머들이 다른 신규 품호도 들어가고 이래서 좀 더 신경 많이 써가지고 자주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영웅 꽤 잘 나왔는데 만족하면서 뽑고 있어. 근데 지금 영웅이 졸라 많이 나왔는데 일반 뽑기에 이 정도 나오면은야. 그리고 일본 서버는 우리는 이번에 이제 농사 지을 만큼 지어서 막날쯤에 오로나인한테 갈 예정이에요. 오로나인하고 싸웠을 때가 일본에서는 제일 재밌었어. 근데 오로나인 또 만나러 간다 하면은 또 도망가겠지 걔는. 자, 일본 서버도 길드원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림 포스터도 만들어 놨더만. 이 빅보스 너무 미화되고 나는 너무 못나게 <laughs> 나왔는데 길드원 <laughs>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전설은 안 나왔지만 자연산 영웅이 개많이 나왔어요.
와우.
이트. 여기서 전설 하나 나오면 된다. 3, 2, 1. 오케이, 전설 하나 나왔다. 이거 신화도전 되네요. 일단 사역마 신화도전 확정입니다. 신화도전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아, 맞다. 잔디야, 그거 있나? 나 미수금 있나 혹시? 혹시 미수금 남아있어? 아니, 난 갖고왕은 안 해.
Nope.
나는 갖고왕은 절대 안 해. 오히려 그냥 가져가라고 해도 내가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스타일이지. 자, 약속의 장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약속의 장소로 가서 제가 늘 하던 동상 앞에 가가지고 요번에는 황금주사위까지 넣어서 확률이 조금 올라갑니다. 그리고 요것도 도전할게요. 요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바가 진짜 잘 안 나오는데. 자, 갑니다. 황금주사위 하나 넣고 눈 감고 누를게요. 안 나오더라도 빵꾸 나오면 즐겁습니다. 행복합니다. 3, 2, 1. 눌렀어! 나왔냐? 나 삼신하냐? 나왔어?
<clears throat> 안 나왔네요. 예. 오트했네. 요거 한 방 남았어. 증폭 확률은 2.3%인데 갑옷은 2.3%면 높은 거예요. 자, 요거까지 증폭. 갑바 5.3%. 내가 이게 나오면은 파로나크 갑바 내려드립니다. 갑니다. 3, 2, 1. 제발. 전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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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아, 역시 이게 증폭을 넣어봐야 의미가 없어.
A few minutes later.
아, 잠깐만. 야, 길드 다이아 좀 있냐? 아, 있네. 야, 이거 나 미수 좀 써도 되나? 5만 다이아만? 3만 다이아만? 미수 쓰고 갚을게, 이거. 나 신화도전 되는데? 바로 뽑아 도전 되거든. 오케이. 하셔도 된다고? 오케이. 3만 다이아 미수 갑니다. 3만만 미수할게, 3만. 깔끔하게. 미수해야 돼. 어쩔 수 없어. 미수해야 돼. 오케이. 그럼 신화도전이죠. 자, 그러면 이제 신화도전 되거든요. 가자. 가자. 이번에는 뜰 것 같아. 하루에 신화도전 이트 안에 이트. 안 나오더라도 제발 제발 주세요. 갑니다. 3, 2, 1. 눌렀어! 눌렀어! 나왔냐? 신하냐? 샤샤샷! 제발 나와라. 고난왕 탈라폰이라도 나와라.